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성경은 잠언 이십이 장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보다 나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과 다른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보다 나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 안에서 보다 나은 삶이란 세속화된 세상 가운데서 복음의 가치인 사랑, 섬김, 희생, 인내, 헌신, 용서 등을 믿음으로 선택하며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고 은이나 금보다 더 은총을 택하라 라고 합니다. 재물 앞에서 사람다움을 잃어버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재물을 얻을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태도를 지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은총을 구해야 합니다. 은총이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명예와 은총을 구하는 삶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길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보다 나은 삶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보다 나은 선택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말하는 잠언은 자녀들의 삶에 대한 권면을 합니다. 육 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인류가 살아오는 동안에 중요하다라고 여겨지는 것들은 각각의 방법으로 다음 세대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다음 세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대를 사랑한다면 마땅히 교회의 다음 세대들에게 중요한 것을 포기하지 않고 가르쳐야 합니다. 성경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다움, 교회다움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을 예외로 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보다 나은 선택은 만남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노를 품는 사람은 인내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소한 일에 화를 내는 사람입니다. 잠언에서는 이러한 사람을 멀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울분을 가진 자와는 동행하지 말라고 합니다. 울분은 내면의 분노를 뜻합니다. 쉽게 화를 내며 마음속에 분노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의 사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들과 함께하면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어느 순간 자신도 곁에 있는 사람처럼 변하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잠언은 만남의 신중함을 기울일 것을 강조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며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러하겠느냐. 더불어 손을 잡지 말라라는 의미는 서로 약속을 체결할 때 신중함을 가지라는 의미입니다. 계약의 신중함은 긍휼한 마음으로 신중하지 못하게 빚의 보증을 서지 말라고 합니다. 섣부른 빚 보증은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귀한 것들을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만남이란 너무도 중요하지만 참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신실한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살리고 회복시키고 삶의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평화롭고 유쾌하며 진중하고 신실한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복된 삶을 살 뿐 아니라 은혜로운 삶을 견지하게 됩니다.